됐어요. 잘
이제 바람 덜 부네.
예.
아이고 더워. 아니 이제 이제 저기 가세요. 아저씨는 뭐 하시는 게야?
바람 맞 바람 맞고 있지?
바람, 어, 바람막이.
이거 다 꺼야 되는 게?
아니, 아니야. 굽다가 조금 더 접으려고.
어.
딴, 딴 거 해. 내가 굽는 대로 굽게. 응?
이거는 왜 또 이거 갖다 놨대?
응. 아니야, 이거, 이거, 이걸로 이거 하다가 이건 남으면 불라고. 바람이 타가지고 뭐, 한 개도 안 되는데 뭐. 이게 놀놀하게 익어야 되는데, 시간은.
이거는 바싹 튀겨야 되겠네? 어?
아니 이쁘다 저게 그치? 그게, 아이고, 일났네.
어, 어, 어.